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식하는 가족이에요.
소식하는 저는 용용.
전청경.
오늘은 여기 할머니 댁에 놀러와서 그 편의점에 왔는데 이 뽀로로 오뚝이 쫑쫑 거랑 제 거를 샀거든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여기부터 뜯어볼게요.
뜯어봐야 돼.
어? 이, 이거 사탕이 나네요. 쫑쫑. 이제 아래 거 뜯어보죠. 과연?
아래는
어? 저 패치가 나왔습니다. 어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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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뚜.
어, 내 거. 아, 아,
제 쫑쫑 것도 좀 해주세요.
네.
아니야.
아니에요. 제가 해줄게요.
아니.
음.
직접 해보세요.
봐봐요. 이 부분을 봐봐요. 뜯어줄게요.
됐지. 준비.
진짜 안 떨어져요. 어, 뽀로로예요.
어, 뽀로로 내 거다.
원하는 거 나왔어요?
네.
네.
이렇게 쇼핑도 많이 하고, 이렇게. <laughs>
이거, 이거, 이게 있네요.
음.
백해 어딨어?
음, 이제 인사해주세요.
아니, 소식하는 가족, 화이팅! 안녕!
안녕. 이거 어떻게 가져서 너무 좋아.
뭐 기차예요? <laughs> 기차예요?
네,
그거 요즘 뭐, 뭐가 유행인가요?
바로 엉뚱이 뽀뽀뽀 뽀뽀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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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기.
어, 하나씩 골랐어?
이걸 달래.
아니, 나 안 골랐어.
빨리 골라.
엄마 여기서 자보자.
알았어, 골라봐.
여기서 뜯어보자.
골랐어.
아니, 아니, 돈 내고.
네.
이제 올려놓으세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식하는 가족이에요.
저는 가족이에요.
저는 용용.
전철경.
저는 멍멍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씨유에서 이렇게 오늘도 오뚜기를 또 샀는데 신비아파트 오뚜기와 뽀로로 오뚜기가 있어요.
아, 아.
이렇게 있거든요. 한번 뜯어볼까요, 쫑쫑?
네.
일단 이에 이게 뭐가 들었을까요?
어, 얘 분. 이게 어? 어, 예.
오! 이런 젤리가 들었네요. 아, 쫑쫑 뽀로로부터 까는 것인가?
<laughs>
일단 젤리부터 저 가갈 거예요. 젤리, 어.
같은 거가 들어있나요?
아니요?
헉, 다른 게 들어있어요?
네, 이건 사탕이에요. 이건 좀 젤리빈?
어,
이런 거.
어.
이번에 저는 뽀로로도.
아, 이거 뜯어주세요, 엄마.
네.
밑에 뜯어주세요.
오!
오, 다른 게 나왔다.
네.
두두두두두두두두.
여기 이거는
뭘까요?
어, 배지! 어, 배지.
아, 똥손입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이게 지난번에 한 것보다 더 깨끗합니다.
깨끗, 깨끗.
이번에는 신비아파트
이렇게.
제발.
지금 이렇게 제가 해리가 나오고 쫑쫑게 이거 어제 한번 찍었거든요. 얘가 나왔어요. 제, 제가 이거 나왔는데.
불쌍, 불쌍해, 지금.
저는 이거는 오늘 처음 뜯는 거라서.
응. 아! 한번 도와주세요, 또.
오!
뜯어주세요.
이거 나왔습니다.
있어.
걔 누구예요?
제가 이름 기억이 안 나요. 어, 이거
여기다 뜯어주세요. 빨리.
얘
어!
어?
제가!
오! 쫑쫑 바꿔요.
싫어.
<laughs>
싫어요. 안 할래요.
오! 저 거의 좋은 거 나왔는데요?
최강님이, 최강님이랑 바뀌기.
거의 좋은 게 나왔는데?
장난, 최강님이랑,
그 누구예요? 줘보세요.
예, 철을,
제, 아!
그 줘보세요. 종이.
최강님, 까끌까끌해, 까끌까끌.
철, 음,
이렇게 보면 완전, 이거 보면 완전
제품은, 제품은,
현옥기, 현옥기인가 보다.
꼬맹이거든?
어, 제품은,
응. 잠깐만. 아!
아, 이거는 또 코로나 시대라서 여기서 먹을 수 없겠죠. 이거는 집에 가서 먹겠습니다.
기쁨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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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나 최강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응?
안녕!
아니야. 안녕.
소식하는 가족.
화이팅!
화이팅!
여기로 울고 가요. 안녕. 안녕, 오케이?
어떻게 뚠뚠뚠.